국산 우주로켓 누리호가 내년 2월 첫 발사를 목표로 하반기 엔진 연소 시험에 들어간다. 누리호는 설계, 제작, 시험, 발사까지 국내 기술로 개발하는 우주 발사체로 내년 2월과 10월 두 차례 시험 발사를 앞두고 있다. 지난 1월 전남 고흥군 나라우주센터에서 진행된 누리호 엔진의 연소 시험 장면. 연합뉴스. 조상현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발사체 보증팀장은 지난 3일 한국과학기자협회가 서울 광화문에서 개최한 제1회 항공우주아카데미에서 75톤급 엔진 4개를 묶은 누리호 로켓 1단의 인증 모델을 만들어 하반기 연소 시험할 예정이라며 조립한 발사체를 발사대에 세워 통신 연결과 추진제 충전 등의 문제가 없는지도 확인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만 조 팀장은 누리호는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영향과 국내 산업체가 맡은 부품에서의 신뢰성이 나오지 않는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올 하반기에 누리호 연구 개발 상황과 내년 2월 발사 일정 등에 대해 전문가 검토를 할 예정이라며 첫 발사 일정이 늦어질 가능성도 열어두었다. 누리호 로켓 1단은 75톤급 액체 엔진 4개의 묶음으로 300톤급이며 2단은 75톤급 액체 엔진 1기, 3단은 7톤급 액체 엔진이다. 현재 항우연은 3단형 발사체 시스템 기술 개발을 마치고 비행 모델 조립을 앞두고 있다. 앞서 2018년 11월 누리호를 구성하는 기본 엔진인 75톤급 액체 엔진 1기를 시험 발사해 성공했다. 올 하반기에 진행되는 연소시험 관련 조 팀장은 국내에서 해본 적이 없어 우리가 기술적으로 넘어야 하는 산이라며 발생 가능성이 있는 문제를 예상하고 분석하지만 직접 부딪히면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앞서 2009년 발사한 2단형 로켓 나로호는 핵심인 1단을 러시아가 제작했었다. 조 팀장은 이어 한국형 발사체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두 차례 누리호 발사 이후에도 한국형 발사체를 4회 더 발사할 계획이라며 누리호의 기술을 이전하기 위한 기술 이전 체제를 수립하고 개량형 한국형 발사체를 민관 공동으로 연구, 개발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미 미사일 협정 개정했지만 누리호 즉각 반영 어려운 이유는 한미 미사일 협정이 28일 개정되면서 한국이 우주개발에서 고체 연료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
기술적 난이도와 비용이 높은 액체 로켓에서 벗어나 고체 로켓을 혼용해 사용할 수 있게 돼 우주 개발에서 선택폭이 증가할 전망이다. 다만 국가 주도로 추진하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나 누리호 후속 사업 등에 즉각 반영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당 사업들이 액체 엔진 중심으로 이미 발사를 준비 중이거나 차세대 액체 엔진을 개발하는 방식으로 준비를 마쳤기 때문이다. 항공, 우주 전문가들은 이번 미사일 지침에 따른 민간 우주개발 가속화를 비롯해 다양한 발사체 개발 옵션 증가를 환영하면서도 국가 우주개발에 반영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전문가 논의와 정책, 예산 반영을 서둘러야 한다고 조언한다. 한국은 지난 1970년대 한미 미사일 지침에 따라 고체 로켓 개발을 제한적으로 수행했다. 고체 로켓을 사용해도 우주발사체 추진력이 100만 파운드 초로 제한됐다. 러시아와 협력해 만든 첫 우주발사체 나로호 발사에서 2단 로켓에 제한적으로 고체 연료를 활용했다. 이러한 제한 요소에 전 세계적인 발사체 개발 동향이 맞물리면서 한국은 누리호의 케로신과 액체 산소를 혼합한 75톤급 액체 엔진을 개발해 활용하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지난 2018년 시험비행을 통해 검증한 엔진을 기반으로 올해 하반기 1에서 3단별 로켓 총조립에 착수해 내년 2월과 10월 발사를 목표로 하고 있다. 다음 달 중순 예비타당성 조사를 재신청할 누리호 후속 사업도 액체 엔진 성능 개선이 핵심이다. 위성 투입 성능을 높여 오는 2030년을 목표로 830kg급 달 탐사선 발사 성능을 확보하는 내용이 포함됐다. 엔진을 고도화하고 3단 다단 연소 사이클 엔진, 구조 경량화 등을 진행할 예정이다. 3차 우주개발진흥 기본계획에도 액체 엔진이 핵심이다. 국가우주개발계획과 비전을 다룬 계획안은 지난 2018년 제정돼 2023년 새로 수립될 예정이다. 마찬가지로 액체연료 중심의 우주개발이 구성됐다. 허환일 충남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 교수는 국가위성, 발사체 개발을 위해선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한 사업 예산 확보가 필요하며 기본적으로 우주개발진흥기본계획에 반영돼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친다며 2018년에 발효된 3차 계획 수립 당시 발사체 부문장을 맡아 미사일 지침 개정 필요성을 제기하고 계획을 수립했지만 당시에는 고체 로켓을 고려하지 못했다고 설명했다.
혼합해 사용하면 추진력 향상 등 효율적으로. 전문가들에 의하면 액체 엔진으로도 우주 개발은 충분히 가능하다. 액체 엔진은 고체 엔진보다 안전성, 기술적 우수성 등이 뛰어나지만 비용이 높다. 고체 엔진을 병행해 사용하면 우주 개발 비용을 줄이면서 추진력 향상 등이 가능하다. 가령 로켓에 고체 부스터를 장착해 성능을 높일 수 있다. 고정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한국형 발사체 개발사업본부장은 일본의 H2A 로켓, 미국의 델타 로켓의 사례처럼 고체 부스터를 2기 또는 4기를 장착해 추진력을 높인 사례들이 있다며 그동안 제한됐던 고체 연료를 활용하면 사거리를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발사체 개발에서 선택할 옵션이 늘었다고 설명했다. 고 본부장은 나로호 발사 이후 고체 로켓 연구 개발이 멈췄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려면 관련 연구 재개도 필요하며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한다며 민간 우주 개발 활용 등을 고민하면서 적용할 부분을 찾아야 한다고 덧붙였다. 허환일 교수도 누리호 1단 로켓에 보조 로켓으로 활용하거나 2단 로켓 전체를 고체 로켓으로 만드는 등 방법은 다양하며 이를 기반으로 달 등에 보낼 대형 로켓 제작도 가능할 것이라며 독자 개발한 액체 로켓에 고체 로켓을 더해 더 먼 우주로 보낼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우주 개발에서 미사일 지침 개정이라는 큰 변수가 발생했기 때문에 과기부 등을 중심으로 전문가들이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4차 우주개발진흥기본계획 등에 반영할 부분을 미리 찾아야 한다고 조언했다. 넥스트 누리호 탑재 중량 커진다. 미사일 지침 개정. 청와대가 28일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을 발표하면서 우주발사체 성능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 이는 선진국과 같은 고체 연료와 액체 연료를 다양하게 사용하는 우주 발사체 개발, 민간 기업의 우주산업 진출, 국내 발사체로 고중량 다목적 실용 위성 발사 등 다양한 우주 분야의 발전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등은 이날부터 우주 발사체에 대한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해제되면서 우리나라 우주 역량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전망했다. 다양한 연료를 쓸 수 있는 우주 발사체 개발 가능. 이번 조치로 고체 연료를 무제한 우주 발사체에 쓸 수 있게 되면서 다양한 발사체 개발이 가능해졌다.
우주 개발 선진국처럼 고체 엔진과 액체 엔진을 조합한 다양한 발사체를 개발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우리나라의 경우 고체 추진제를 활용한 KSR-1, KSR-2 나로호 2단 등을 개발한 경험이 있다. 우주 발사체의 경제성도 높아졌다. 고체 엔진 발사체는 액체 엔진 발사체 대비 구조가 상대적으로 단순하다. 개발 비용도 저렴하며 개발 일정도 짧은 것이 특징이다. 민간의 우주산업 진입을 앞당기는 기폭제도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비교적 개발이 쉬운 고체 연료 기반 소형 우주발사체를 개발해 위성을 띄우는 방식을 통해 민간 우주산업을 육성할 수 있다는 전망이다. 누리호는 계획대로 고체 연료 부스터로 성능 강화. 28일 오후 전남 고흥군 봉래면 나로우주센터 발사대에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엔진의 시험 발사체가 흰 연기를 뿜으며 하늘로 치솟고 있다. 이번 엔진 시험 발사체는 한국형 발사체인 누리호에 쓰이는 75톤 액체 엔진의 성능을 검증하기 위한 것으로 총 3단으로 구성된 누리호의 2단부에 해당한다. 시험 발사체의 길이는 25.8m, 최대 지름은 2.6m, 무게는 52.1톤이다. 다만 내년 발사될 국산 우주발사체 누리호의 경우 액체 연료를 기반으로 개발되고 있어 갑작스럽게 고체 연료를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발 계획을 변경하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누리호의 성공적인 발사 이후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보조 부스터 개발을 통해 누리호의 탑재 중량을 끌어올릴 수 있다. 누리호의 탑재 중량은 1.5톤인데 이보다 큰 위성을 위성으로 보낼 수 있는 힘을 고체 연료를 통해 확보하게 되는 것이다. 현재 위성은 고성능화, 대형화에 따라 점차 중량이 무거워지는 추세다. 항우연 측은 누리호를 플랫폼으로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보조 부스터를 개발한다면 우주 발사체의 탑재 중량이 커진다는 점에서 우리나라 우주 역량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밝혔다. 한편 이번 지침 개정 전까지 우리나라는 한미 미사일 지침에 따라 고체 연료 사용 로켓 개발의 길이 막혀있는 상태였다. 모든 고체 연료 로켓 개발을 군사용으로 간주해버린 탓이다. 발사체를 우주로 보내려면 5천만에서 6천만 파운드 초가 필요한데 100만 파운드 초 이상 추력을 가진 발사체 개발을 하지 못하도록 제한하고 있었다. 독자 개발 액체 발사체 누리호에 고체 부스터 쓰면 큰 위성 탑재 가능. 2018년 11월 28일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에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에 장착될 75톤 액체 로켓 시험 발사체가 성공리에 발사되고 있다.
한미 미사일 지침이 28일 개정돼 우주 발사체 분야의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풀리면서 우리나라 우주 발사체 개발과 생산의 새로운 돌파구가 열릴 것으로 전망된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을 주축으로 한 우리나라의 우주 발사체 개발은 그동안 액체 연료 기반에 국한돼 왔다. 기존 미사일 지침은 총역적, 곧 로켓 엔진이 낼 수 있는 추력을 초당 100만 파운드로 제한했다. 항우연은 나로호 발사 때 2단 킥모터용 고체 연료 로켓 사양을 이 규정에 맞춰야 했다. 세계 각국의 주요 우주 발사체는 일본의 입실론, 유럽의 베가 등의 부를 제외하고 대부분 액체 연료를 사용한다. 우리나라가 독자 개발한 발사체 누리호도 마찬가지다. 고체 연료 로켓은 산화제와 연료를 섞어 굳힌 것이어서 한번 불을 붙이면 끌 수가 없는 반면 액체 연료 로켓은 출력이나 점화, 소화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고체 연료 로켓을 부스터로 사용하면 출력을 높여 훨씬 큰 탑재체를 쏘아 올릴 수 있다. 우주 왕복선 발사에 부스터를 쓰는 이유다. 고체 연료 부스터가 장착된 미국의 델타-E 7925 로켓. 항우연 제공. 누리호는 내년 2월과 10월 두 차례 발사가 예정돼 있다. 현재는 1.5톤 위성을 600에서 700km 지구 저궤도에 올려놓는 것이 목표다. 향후 몇 년 뒤 고체 연료 로켓을 개발해 누리호에 부스터를 붙이면 훨씬 큰 위성을 더 높은 궤도에 올릴 수 있다. 부스터로 쓰려면 총역적이 기존 지침 한도의 수십 배인 초당 수천만 파운드에 이르러야 한다. 우리나라는 2022년 하반기에 누리호로 달 궤도선을, 2030년에는 누리호 개량형으로 달 탐사선을 발사할 계획이다. 만약 지금 개발된 3단의 누리호에 총역적 초당 120만 파운드의 고체 연료로 된 4단을 장착하면 300kg의 달 탐사선을 38,000km 달 궤도에 투입시킬 수 있을 것으로 항우연은 보고 있다. 우리 군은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고체 연료 미사일 개발을 꾸준히 해와 이 분야에서는 북한보다 앞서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단거리 탄도미사일 현무-4는 탄두 중량이 2톤에 이른다. 하지만 고체 연료 미사일 기술을 우주 발사체에 전용하는 것은 금지돼 있다. 우주 발사체 연구계에서는 고체 연료 로켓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기간이 액체 연료 로켓의 절반 수준인 4에서 5년이면 충분할 것으로 보고 있다.
고정환 항우연 한국형 발사체 개발 사업본부장은 액체 연료 기반의 로켓에 고체 연료 부스터를 장착하면 발사체 개발의 확장성이 크게 늘어난다며 다양한 용도와 다양한 형태의 발사체를 개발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됐다고 말했다. 과 북한 잠수함 활동 및 주변국 억제를 위한 효과적인 수중 킬 체인 무기체계인 핵잠 개발이 필요하며 프랑스 바라쿠다급 도입이 가장 현실적이라는 내용 등이 담겨있다. 의원들의 지적에 대해 심승섭 해군 참모총장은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장기간 수중 작전이 가능해 원자력 잠수함이 있다면 북한 SLBM 탑재 잠수함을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경멸하는 데 가장 유용할 것으로 보고 있다며 북한 및 주변국에 동시 대응할 수 있는 유용한 억제 전력이기 때문에 유용성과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다고 거듭 강조했다. 그러면서 그는 해군이 원잠 확보를 위한 자체 태스크포스를 운영 중이라고 밝혔다. 이날 해군의 입장 발표를 통해 원잠 보유에 대한 군의 의지는 확인됐지만 군 전문가들은 해군과 정부가 현재보다 더 강력한 의지를 갖고 전폭적인 지원에 나서야 한다고 입을 모은다. 원잠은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 사항인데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양해까지 받은 사안이기도 하다. 그럼에도 해군은 계속 원잠 TF의 존재에 대해 별다른 언급 없이 실시하다가 이날 국감을 통해 대외 공개했다. 해군의 이 같은 소극적 자세의 배경에는 노무현 정부 당시 트라우마 때문이다. 당시 해군은 비밀리에 원잠 프로젝트를 가동하다가 한 언론을 통해 공개된 후 관련 작업을 모두 중단한 바 있다. 하지만 이제는 해군이 트라우마를 극복할 때가 됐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에 더해 원잠은 성과를 가시화하는 데 상당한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서둘러야 한다. 공격 원잠은 물론 전략 원잠까지 건조, 운영했던 프랑스가 최근 일본함을 선보인 바라쿠다급 공격 원잠의 본격 설계와 진수까지 20년이 걸렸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다. 주변국 견제의 핵심 무기가 될 원잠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성급한 기대보다 정권의 향방과 관계없이 꾸준한 지원과 관심이 전제돼야 한다는 이야기다. 이 밖에 일각에서는 비핵화 논의와 상충된다고 지적하기도 하지만 원잠에서 원자력은 동력이다. 문 대통령은 후보 시절 원잠에 대해 우리에게도 필요한 시대가 됐다며 핵을 무기로 사용하지 않고 원료로 사용하는 것은 국제협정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말한 바 있다. 또 이날 국감에서 최 의원은 다시 한번 핵확산 금지 조약, 국제원자력기구 안전조치협정상 제한도 없다고 원잠 도입을 지지했다.
신인균 자주국방네트워크 대표는 예를 들어 현재 디젤 잠수함이 북한을 대상으로 작전을 수행한다고 가정하면 진해 기지에서 출발해 오고 가는 시간 등을 제외하면 실제 작전 구역에서 매복할 수 있는 기간은 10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며 무한동력 원잠이 필요한 이유라고 말했다. 또 신 대표는 정부 의제와 별개로 정치권의 협조도 필요하다며 동맹인 미국에도 중국에 대한 억지력 효과가 있음을 강조해야 한다고 덧붙였다.